안녕하세요. 전망 좋은 집의 규차장입니다. 자, 오늘도 어김없이 싸고 좋은 집은 없습니다. 다만 파격 할인 들어가는 현장은 있습니다. 바로 그 현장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 저희가 촬영 나온 현장 위치는요, 부천 심곡동에 위치한 아파트 현장 한번 나와봤습니다. 기본적으로 우리가 보는 전 세대가 아파트 등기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도 아주 메리트적으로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주변 인프라도 되게 중요하실 텐데요. 무려 1호선, 7호선 더블 역세권 자리에 딱 중간에 입지해 있기 때문에 양쪽 노선 이용하시기에도 너무 좋으시고요. 주변에 초중고, 재래시장, 대형마트 또한 전부 다 가까이 인접해 있어서 생활 인프라적으로도 너무 훌륭한 것 같습니다. 자, 금액대 다들 중요하실 텐데요. 오늘 저희가 보시는 현장 무려 금액대, 아파트 등기지만 금액대 4억대부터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금액대로 좋고 위치로 좋고 하니까 꼭 집 한번 보러 나오시기를 권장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현장 전실 공간부터 꼼꼼하게 설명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전실 공간부터 소개 한번 도와드릴게요. 자, 우선 우측 공간 보시면 지금 아마 눈에 보이실 분들은 보셨을 건데 고급스럽게 템바포르 타일로 비싼 자재가 입구에서부터 시공이 들어가 있고요. 바로 바닥 보시게 되면은 바로 포세린 타일로 아이보리식으로 아주 깔끔하게 시공이 들어가 있는 모습입니다. 자, 그리고 우측 공간 한켠에도 보시면 이제 신발장과 팬트리 공간으로 이제 활용할 수 있는 이제 공간이 나오시는데 공간 한번 보세요. 기본적으로 사이즈가 폭이 엄청납니다. 자, 한쪽 공간에 신발도 두실 수 있고 따로 골프백이나 따로 캐리어, 취미생활 용품 같은 거 두시기에도 공간 제한 없게 활용 가능하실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또 한쪽 공간에 벽면 같은 경우에도 전부 다 포세린 타일로 시공 들어가 있고요. 일괄 수동키마저도 잘 들어가 있습니다. 자, 중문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중문 보시게 되면은 지금 보통 다른 데와 달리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이 많은데 오늘 저희가 보시는 현장 문을 열고 닫고 하실 수 있는 그런 중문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들어오셔서 거실 공간부터 한번 설명 도와드리겠습니다. 거실 공간입니다. 자, 우선 거실 공간 지금 사이즈가 아주 간폭 거실 기준으로 넓습니다. 자, 기본 가로폭 사이즈 4.5 사이즈 나오시고요. 지금 양쪽에 우측 벽면 같은 경우에는 4.0, 그리고 좌측 벽면 같은 경우에는 4.5까지 사이즈가 나오십니다. 양쪽 기본적으로 사이즈 자체가 아주 넓게 잘 나오기 때문에 양쪽에 뭐 TV나 소파 6인용 이상 두시고 하신다 해도 공간적으로 제한 전혀 없으실 것 같습니다. 자, 바로 천장 보시게 되면은 시스템 에어컨 옵션으로 들어가시고요. 위쪽에 포인트 조명 등으로 잘 이렇게 매립이 되어 있는 상황이에요. 자, 앞에 조망권도 한번 보실 건데 한번 조망권 비춰주세요. 자, 조망권 오늘 저희가 보시는 현장 정남향집인데 밖에 채광 조망 막힘없이 탁 트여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너무 조망권도 좋아서 평생 조망권 가지실 수 있는 그런 현장이고요. 다음으로는 주방 공간도 한번 소개 도와드릴게요. 기본적으로 디귿자 싱크대 상부장 하부장 잘 들어가 있는 모습이고요. 지금 겉면 보시게 되면 식탁 또한 대리석으로 전부 다 싱크대가 잘 진열이 되어 있어요. 자, 앞쪽 한번 보시게 되면은 사각 싱크볼로 와이드하게 잘 시공 들어가 있어서 설거지 하시기 너무 좋으실 것 같고요. 자, 이쪽 한 켠도 보시게 되면은 이쪽 공간에는 식기세척기 이제 무상 옵션으로 들어가고요. 자, 위쪽 보시게 되면은 인덕션 1구와 가스레인지, 이거 아마 처음 보셨을 텐데 실제로 보시면 활용도도 너무 좋으실 것 같고 청소하시기에나 인테리어적으로 너무 이쁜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위쪽에는 파세코 주방 후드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안쪽 공간마저도 전부 다 대리석으로 시공이 잘 들어가 있어서 기본적으로 상부장, 하부장 깔끔하게 잘 들어가 있는 모습이에요. 우선 이쪽 공간부터 보시게 되면은 우선 여기 같은 경우에 강파 오븐 겸 전자레인지가 옵션으로 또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쪽 공간에 딱 얘기 안 해도 아시겠죠? 비스포크 냉장고 무려 세대 무상 옵션 또 들어가시고요. 또 안쪽 공간 보시게 되면은요, 머시타워로 세탁기 건조기 2단으로 시공 들어갈 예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저희가 보는 현장 진짜 풀옵션 그 자체로만 다 보실 수 있는 그런 현장에 제격인 말 한번 드리고 싶네요. 자, 안쪽 공간 한번 들어오실게요. 자, 안쪽 공간에 보시게 되면 팬트리 공간이 또 하나가 있으신데요. 자, 이쪽 팬트리 공간도 한번 보세요. 지금 제가 손을 어림잡아 펼친 데에도 사이즈 공간이 널찍하고 아주 광활합니다. 이쪽 공간에 따로 시스템장이나 이런 거 옵션 같은 거를 하나 제작하셔가지고 이쪽 공간에 뭐 식자재라든가 창고로 구간 활용하시기 너무 좋을 것 같고요. 또한 저희 이런 식자재 팬트리 공간 안에 환기창도 있기 때문에 여름이나 겨울에 환기하시기에도 너무 좋으실 것 같아요. 자, 그럼 다음으로는 첫 번째 방부터 한번 소개 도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방입니다. 자, 첫 번째 방 우선은 구조 같은 경우에는 정사각형 구조로 가로 세로 사이즈 3.0, 3.0, 3m 나오시고요. 기본적으로 자녀분 키우시는 이런 성인 자녀분들 있으신 분들도 방으로 활용하시기 사이즈 넉넉하실 것 같아요. 자, 벽지 보시게 되면은 화이트 실크 벽지로 시공 잘 들어가 있는 모습이고요. 천장 보시게 돼도 이제 기본적으로 시스템 에어컨 또한 방에도 무상으로 옵션 들어가 있다는 거. 또 안쪽 공간 보시게 되면은요, 따로 이제 베란다 팬트리 공간이 또 하나가 나오시는데 이쪽 공간도 지금 공간 활용하시기 너무 널찍하고 충분하실 것 같아요. 무엇보다 조망권 한번 보시게 되면은 조망권 같은 경우에도 거실 기준과 동일하게 정남향으로 채광 또한 막힘없이 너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다음으로는 두 번째 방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방입니다. 자, 두 번째 방 같은 경우에도 첫 번째 방이랑 사이즈 동일하게 정사각형 구조로 나오시고요. 기본적으로 오늘 저희가 보는 현장 방에 곳곳마다 에어컨이 또 무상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방에 에어컨 없는 걸로 싸울 일 전혀 없으시겠죠. 자, 또 안쪽 공간 보시게 되면은 이제 따로 베란다 공간이 또 서비스 공간이 하나가 들어가시는데요. 이쪽 공간마저도 지금 조망권이라든가 공간 자체가 너무 잘 나와 있다라는 거. 자, 그러면은 다음으로는 세 번째 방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마지막 안방입니다. 자, 우선은 가로 세로 사이즈, 요새 안방치고 사이즈가 아주 넓습니다. 기본적으로 가로 사이즈 3.5 나오시고요. 세로 사이즈 3.2까지 나오기 때문에 공간 침대나 화장대 같은 거 두시기에도 제한 전혀 없으실 것 같아요. 자, 벽지 기본적으로 실크 벽지 들어가 있고요. 자, 안쪽에 이쪽 한켠 보시게 되면은 따로 이제 서브창이라든가 따로 이런 식으로 강이 환기할 수 있는 창이 있으신데 이것도 실제로 보시게 되면 무시 못할 것 같아요. 파우더룸 이제 안쪽 공간 한번 보시게 되면은 안쪽 수납 공간도 깊숙하게 잘 들어가 있어서 수납하시기에도 너무 좋으실 것 같고요. 지금 한켠에는 이제 라운드 원형 거울과 지금 우드 템버보드랑 화이트 상부장 하부장으로 시공도 깔끔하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자, 화장실 공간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화장실 공간 같은 경우에도 지금 샤워하실 수 있고 세면대 변기 잘 들어가 있는 모습이고요. 기본적으로 사각 포인트 타일이 너무 이쁘게 잘 들어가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수건 수납장 또한 지금 시공 잘 들어가 있어서 수납하시기 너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거실 메인 욕실 한번 보여드릴게요. 메인 욕실입니다. 자, 메인 욕실 우선은 한번 보세요. 사이즈 우선 너무 널찍하기도 하지만 기본적으로 인테리어, 색감, 조명 미쳤습니다. 테라조 타일로 지금 비앙카 무늬 문양 잘 들어가 있는 모습이고요. 한쪽에 지금 샤워 공간도 지금 해바라기 수전 매립 들어가 있는 상태인데 이런 부분도 실제로 보시면 너무 깔끔한 것 같습니다. 자, 코너 따로 할 수 있는 선반대도 위치해 있고요. 거울장 보시게 되면 LED 이제 라운드식으로 약간 거울장 되어 있으신데 이것 또한 지금 뒷면도 LED가 은은하게 들어오기 때문에 직접 보시면 이거 하나로 연출감이 너무 좋으실 것 같아요. 제가 있는 공간 이거 많이 중요하신데요. 욕조 공간이 있습니다. 자, 욕조 공간 안에서 반신욕도 하고 이쪽 공간에서 샤워도 하시고 너무 이런 부분은 저 개인적으로 너무 좋아하는 옵션 중 하나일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한쪽에 젠다이저 선반과 세면대, 변기 잘 시공 들어가 있고요. 바닥 또한 지금 미끄럼 방지 타일로 시공 잘 들어가 있는 모습입니다. 오늘도 끝까지 영상 잘 시청하셨나요? 우선은 기본적으로 오늘 집이 너무 이쁘다고 얘기를 저는 꼭 드리고 싶습니다. DP 깔려있는 현장 많이 보셨을 텐데 DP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집이 영상에도 이렇게 이쁘게 나온다는 거는 그만큼 이쁘다라는 거를 제대로 얘기할 수 있는 그런 현장일 것 같아요. 또한 이제 1호선, 7호선 또 더블 역세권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그런 쪽으로만 봐도 주변에 따로 인프라적인 건 제가 굳이 얘기를 안 해도 될 것 같고요. 자, 다들 또 주차 중요하실 거예요. 주차 같은 경우에도 지금 저희가 오늘 보는 세대가 총 26세대 현장이신데 주차 또한 120%까지 나오는 현장입니다. 격주차 없이 일렬 주차 전부 가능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시고 건물 외관의 주차 시설 또한 아주 잘 되어 있다라고 얘기 드리고 싶네요. 자, 오늘 현장 조금 더 궁금하신 내용이나 자세하게 문의를 주시고 싶다면은 우측 상단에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은 보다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